자, 사월 일일 월요일 새벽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. 자, 제로엑스 코인 같은 경우 이 세력들이 가격을 쭉 올렸다가 뺐다가 다시 한번 지금 올려고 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새벽 이제 이 airdrop 관련 호재가 발표가 되고 이 중국 세력들이 입성을 하게 된다면 이 제로엑스 코인 관련해서 오늘 사십 퍼센트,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반드시 이 저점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기 전에 제로엑스 코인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오늘 중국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, 어, 여러분들 손실 딱 많이 복구하시고 탈출하시면 됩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상장 폐지 발표 전 마지막 탈출 기회가 이 제로엑스에게 오늘 온다라는 거죠. 이 빠졌던 거 모두 많이 하고 이 중국 세력 입성하면서 오늘 가격 한번 끌어올려 줄 겁니다. 자, 큰 하락 뒤에는 당연히 큰 상승이 있다고 여러분들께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. 자, 오늘 새벽 파월 의장의 유동 공급으로 인해서 반드시 상승이 나올 거예요. 오늘 상승을 주고 중국 세력들 마지막으로 한번 끌어올려 줄 때 딱 수익 실현하고 나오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새벽 아무리 잠이 오셔도 이 중국 세력들 상승시켜줄 때 여러분들 고점에서 탈출해야 되는 상당한 중요한 자리입니다. 자, 원래라면 현재 코인 가격이 한 오십 퍼센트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자리였어요. 근데 하늘이 돕는다고 했죠. 이 파월 의장이 갑자기 비트코인 관련된 유동성 공급을 발표하면서 이 중국 세력 입성과 동시에 이 오늘 상승이 나와줄 거다. 오늘 상승 뒤에 제로엑스 코인 관련된 크게 호재 없으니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가장 좋은 건 지금 손실 나신 분이나 물리신 분들 오늘 유동성 공급에 의해 이 중국 세력 끌어올려 줄 때, 음, 끌어올려 줄 때 이 고점에서 좀 탈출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손실을 가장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새벽 여러분들 반드시 주무시지 마시고, 어, 제로엑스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오늘 몇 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들어오고 얼만큼 끌어올릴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만 믿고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새벽 상승 줄 때 탈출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추가적인 호재가 보이지 않는 이 코인이 안전하게 탈출하는 게 지금 최우선 목표입니다. 자, 그리고 제로엑스 몇 시쯤 상승이 나올 거고 얼마쯤에 매도하면 안전하게 고점에서 딱 탈출할 수 있는지 그 가격대 알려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왜냐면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. 어, 제 생일 선물 플러스 제로엑스 탈출할 수 있는 자료까지 다 드릴 테니까, 어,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사람이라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은혜를 베풀었으면 이렇게 갚아야 되는 겁니다. 그게 인과응보고 구독과 좋아요 눌렀다고 생각하고 뒤에 영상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. 이 바로 제로엑스가 이 중국 세력들이 들어와서 도대체 월요일 몇 시쯤 상승이 나올지 그 정확한 시간, 그 다음에 얼마쯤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지 가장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세력들이 끌어올릴 이 일 차 목표가 두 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절대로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. 오늘 제로엑스 상승 줄 때 제가 알려준 시간대랑 목표가 맞게끔 탈출하세요. 근데 물려가지고 저보고 뭐 징징짜도 답이 없습니다. 제로엑스가 왜냐면 다음 주에 터져야 될 호재가 오늘 터질 거예요.
그 다음에 미국 파월 호재까지 지금 당겨 터지니까 다음 주 호재 가지고 온 만큼 다음 주 좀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니까 웬만하면 오늘 고점에서 딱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본전 딱 치고 나오시면 됩니다. 어, 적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, 새벽에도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왜냐하면 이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는 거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로엑스 코인 관련돼서 이 중국 세력들이 코인 지갑으로 코인을 옮기면서 이렇게 오늘 새벽 입성하려는 거 제가 다 포착을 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다음 주는 제가 월요일 기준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일주일이 남은 겁니다. 아직. 자, 그리고 대략적으로 이 비트코인 일, 어, <clears throat> 일조 규모 자금이다. 하여튼 오늘 새벽 중국 몇 시쯤에 들어올지 그 상승 나올 시간 그리고 이 목표가 얼마인지 궁금해서 참여 한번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제 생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해주시고 위 상단에 나와 있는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제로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문자 보내주신 다섯 분 이내에 제로엑스 어, 몇 시쯤에 중국 세력들 들어올지 정확한 시간이랑 다음 세력들 끌어올릴 고점, 생각된 목표가 두 개 알려드릴게요. 어, 다섯 분이 아니라 오십 분 드릴게요. 자, 요거 두 개를 좀 토대로, 어, 오늘은 좀 신경 쓰시고, 어, 상승 줄 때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. 음, 가만히 있다가 더 손실 나지 말고 오늘 본전 근처까지 올라왔을 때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딱 팔고 탈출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방법은 이 구독, 좋아요 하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, 어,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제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로엑스 상승 나올 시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칠 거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자 빨리 보내시고 시간 받아가세요. 아시겠죠?